아씨, 어디야? 어디서 쏜 거야?
아들, 엄마가 그만하라고 했지?
헐, 내가 죽는다고? 내가 먼저 쐈는데? 와, 핵쟁이 나왔네.
엄마가 나쁜 말 쓰지 말라고 했지? 폭력적인 게임 그만해. 여보도 좀 뭐라고 해. 핸드폰만 보지 말고.
아들, 고운 말 쓰고 폭력적인 게임 하지 마.
아, 이것까지만 한다고!
저 저 말버릇 좀 봐. 여보도 와서 봐봐. 막 총으로 사람 쏘고 그래.
게임인데 뭐 가짜잖아.
가짜라니, 진짜 같다니까.
진짜 같긴 실제로 하는 것도 아닌데. 라떼 말이야. 그땐 총을 하나씩 가지고 다녔어. 언제 어디서 총알이 날아올지 모르는 미국의 서부시대 같았다고나 할까. 난 동네에서 알아주는 스나이퍼였어. 어린 나이였지만 <laughs> 우리 동네를 지켰지.
강아지네. 탕탕.
아들, 왜 가만히 있는 강아지를 쏴? 그거 굉장히 나쁜 짓이야. 한 번만 더 그런 행동하면 아주 혼나.
감히 우리 뽀삐를 건드리다니 가만히 안 두겠어.
아, 으앙, 엄마 아파.
갑자기 뭔 소리야? 이게 아주 업어달라고 별짓을 다 하네. 응?
이번엔 진짠데? 진짜 아팠는데?
우리 집 가온이 뭐야?
근데 가온이 무슨 뜻이야?
넌 억울하게 됐지만 어쩔 수 없었다. 우리 뽀삐는 소중하니까.
작전 죽이지 않냐?
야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?
어이? 쟤들은 왜 벌써 왔어?
오늘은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. 진짜. 빅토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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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토리! 작전은 무슨 작전? 웃기시네.
아야! 기습 공격이다! 엎드려! 강성환? 성훈이네! 대본이야! 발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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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은하! 환호야! 전투 시작!
선수 입장!
집중 사격!
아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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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! 아야! 지금이야! 이동!
진격 앞으로!
다리 다리
잔자라 자라 자라 잔자 잔자라 쿵쿵따리 쿵.
다리 다리
응?
다리 다리.
어이? 어디 갔지?
아, 시시하게 벌써 끝난 거야?
끝나긴 이제부터가 시작이지. 총 공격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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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, 따가, 후퇴, 후퇴, 후퇴. 와, 제법인데? 생각도 못했네. 어, 그래. 하지만 방법이 다 있지. 어머 사격해줘.
오늘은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일찌감치 항복하시지.
항복! 할 줄 알았냐?
여여 연탄폭탄이다. 피해!
이거나 받아라!
으아!
아! 자, 총 공격 시작!
음채채! 다시 공격 시작! 야! 두두두두두두두!
야! 두두두두두두!
아!
전투가 시작되면 우린 멈추는 법을 몰랐어. 왜 이 전쟁이 시작된 건지, 왜 싸워야 하는지, 더 이상 싸움의 이유는 중요하지 않았지. 이 전쟁을 멈출 수 있었던 건 오직
어? 안녕하세요.
엄마뿐.
그래, 부모님들은 다 잘 계시지? 엄마가 저녁 먹기 전에 들어오라고 했지? 그만하고 어서 일어나.
아, 오늘 진짜 재밌었는데. 안녕. 내일 봐.
응, 잘 가. 내일 봐.
총을 들고 진짜 쏘는 총싸움.
이게 진짜지.
헐.
와, 아빠 짱이다. 진짜 멋져.
비비탄총 그게 얼마나 위험한데.
나도 아빠처럼 진짜로 총 쏘고 싶다.
비비탄총은 절대 안 돼.
아범아, 지금 비비탄 그 장난감 총 가지고 진짜 어쩌고 하는 거야? 진짜는 말이다.